안녕하십니까. 그곳이 알고 싶다의 이상경 과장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음식물을 남기면 한 곳에 모은 다음 봉투에 담아 밖에 내놓거나 수거함에 넣어 쉽게 처리할 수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버리는 사람, 치우는 사람 따로 있는 요즘 세상에서 여러분은 혹시 음식물 쓰레기가 어떻게 처리되는지 아시나요? 이번 취재는 인천의 한 매립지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면 이게 2004년 전에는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처리하셨어요?
예전엔 다 땅에다 묻었죠. 근데 이게 2005년부터 음식물 직매립이 금지가 돼서 이제는 그렇게 못하게 됐어.
아, 그러면 지금 처리 방법이 있나요, 이게?
있죠, 있는데 이게 업무상 비밀이라서 저희가 따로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서.
네.
이게 음식물 쓰레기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처리되는 거는 사실 모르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네. 네, 근데 이게 저희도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있고 대중들에게 오해를 사기 좋은 부분이라서 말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니 좀만 더 얘기해 주세요.
아, 이제 아니 저기요.
우리는 음식물 쓰레기가 처리되는 과정이 궁금하다는 한 시청자의 제보를 받고 인천의 수도권 매립지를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매립지의 비밀에 대해 알고 있다는 한 제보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의 배출원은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 각 가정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반 음식점이나 병원, 집단 급식소 같은 다량 배출 사업장에서 나오는 음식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물 쓰레기들이 저희 음폐수 바이오가스화 시설로 바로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그 음식물 쓰레기를 이제 처리하는 별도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이 있습니다. 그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은 이제 공공에서 운영하는 시설도 있고 민간에서 이제 위탁 운영하는 시설도 있습니다. 이제 탈수나 세척 공정을 통해서 고형물과 이제 그 액체 상태의 음폐수로 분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형물 같은 경우는 퇴비나 사료화로 이렇게 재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액체 성분인 음식물 폐수는 저희와 같은 음폐수 바이오가스화 시설로 반입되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는 취재 도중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때 나온 음폐수를 에너지화시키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내는데요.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선생님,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음폐수 처리 공정의 첫 단계인 음폐수 반입장입니다. 음폐수를 가득 싣고 온 음폐수 차량이 전후단의 스피드 도어를 통해서 반입을 하게 되면 고압호스를 통해서 본시설로 음폐수를 투입하게 됩니다. 음폐수 투입 시에는 음폐수 반입 기준 준수 여부를 전수검사하여 수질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단순히 음폐수를 묻거나 방류하는 과정이 아니라 생각보다 과학적인 공정을 거쳐서 에너지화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온 폐수를 에너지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곳은 음폐수를 처리하고 바이오가스화하는 혐기성 소화시설입니다. 혐기성 소화시설은 메탄 발효조와 안정화조라고 하는 두 개의 설비로 구성이 되고요. 음폐수 저장조에서 일정 기간 체류된 음폐수는 먼저 메탄 발효조로 이송이 됩니다. 메탄 발효조 내에 있는 혐기성 미생물들이 음폐수 안에 있는 유기물들을 분해하여 바이오가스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상층부에는 바이오가스가 생산돼서 체류하게 되고 하층부에는 음폐수가 소화된 소화액이 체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후속 공정인 안정화조로 가스와 소화액들이 이송이 됩니다. 이곳은 혐기성 소화시설에서 생산된 바이오가스를 정제하는 시설입니다. 바이오가스를 곧바로 활용할 경우에는 주변 악취, 시설 부식 등을 유발하는 문제점을 안게 되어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바이오가스 내에 있는 이물질, 수분, 유해물질인 황화수소를 제거하여 바이오가스를 정제를 하고 있습니다. 정제된 바이오가스는 인근의 슬러지 2단계 시설의 LNG 대체 연료와 우리 시설의 자체 열원으로서 활용하고 있으며 생산된 가스 전량을 이렇게 전량 에너지화하고 있습니다.
단 하루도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생활은 사실상 어렵습니다. 불가피하게 만들어지는 쓰레기, 그리고 쓰레기를 처리하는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에서는 음폐수 바이오가스화 시설뿐만 아니라 다양한 폐기물을 자원으로 바꾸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쓰레기를 자원으로 바꾸는 이들의 은밀한 작업을 계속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